근데 섬세하고 다정한 사람들을 좋아하는데 너무 섬세하다 보면 그게 예민함으로 변하더라고요.
묘하게 한 끗 차이인데?
영식님 아니에요?
7? 그래도?
나는 내가 여자였으면 4 줬어, 4.
아, 네, 거기 막걸리집이죠. 사장님, 그 혹시 저희가 한
와, 미리 또 전화까지 하는 거야. 와, 진짜 저 남자 대박이다.
촬영 가면 갈 수 있나요? 네, 제가 네, 그래서 여쭤보고 그다음에 만약에 된다고 하시면은
촬영까지 허락을 받는 제작진이지.
저희가 뭐 이렇게 진행을 해서 네.
대박이다.
네, 작가님, 제가 일단 그 식당 두 군데 정도 제가 찾아놨고 이게 안 될 걸 대비해서 하나랑 대비군을 해놨는데, 네네네, 알겠습니다. 카톡으로 두 개 다 보내드릴게요.
안 될까봐 B 플랜까지 다 해놨대.
영식님, 횟집 추천
아, 물어봐.
저리요. 여기 가요. 도시라고 있거든? 소고기 전골이 유명하다니까 소고기랑 이런 거 먹으면 되잖아. 네, 이런 거 드세요.
와.
이걸 또 다른 출연자한테 공유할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 건데.
자, 야, 나솔 사계 나와야겠다.
자,
발견했다.
미안한데 저희 프로그램 아니었어요, 저는.
예.
솔로 멤버 오면 안 되죠. 저는 여기서 커플이 돼서 나가길 바라거든요.
아, 그렇긴 하죠.
네.
네. 왜 그러세요, 진짜? 커플에 대해서 잘 사셔야지.
저는 커플이 돼서 나갔으면 좋겠거든요.
유니버스라고 했어요. 큰 걸 보는 겁니다.
어, 순자님, 가시죠.
가방 갖고 올까요? 와, 비가 지금 엄청 오네요.
아, 그러게요.
신발 영향.
와. 신발까지 다.
오, 진짜 뭐야?
네, 이거 신발 맞으시죠? 맞아요. 네, 맞아요. 가져가죠. 네.
저거는 와, 너 시켜도 못하는.
와, 진짜 와.
같이 쓰고 가시죠. 네. 가시죠.
나 이제 배우고 있어.
네. 그래서 우리 비 오는 날 막걸리 한 잔 가볍게 전에다가 딱 한 잔 하시죠.
완전 좋죠.
올 때 좀 이렇게 픽업해서 많이 좀 드시라고도 하시고.
좋죠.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원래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순자님은 그러면은 첫인상 선택은 누구 하셨어요?
저 사실 첫인상 선택을 상철님이랑
예. 예, 예.
영식님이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예. 뒤에 있는 건 내가 봤을 때 지금 막 만든 거 같은데?
아니에요, 진짜.
<laughs> 약간 막 메이크업 된 거 같은데?
아, 나중에 이제 방송을, 아니, <laughs> 방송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예.
네, 하다가 첫인상 선택에 너무 영식님이 다 몰릴 수도 있겠다.
네. 아, 이건 이상한, 또 왜 그러세요, 지금?
<laughs> 그래서, 아, 네.
우리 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laughs> 네.
저 진짜 이거 나중에 한번 인터뷰 보세요.
네. 그래요?
네.
저는 첫인상
근데 전
선택해주긴 되게 나름 바랬는데.
아,
선택해주긴 되게 나름 바랬는데.
아, 그래서
네. 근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사과에 그 사진이 붙여 있잖아요.
네. 네.
이상하게 내 얼굴은 나랑 닮은 사람이 1도 없고. <laughs> 아무튼 첫인상은 첫인상일 뿐이니까.
그러니까. 첫인상은 첫인뿐.
예.
자, 막걸리 먹으러 갑니다.
야, 맛있겠다. 자, 들어가시죠. 다소곳의 캐릭터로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우와, 완전 이쁘다.
아크릴 물감으로 이렇게 했나 봐요.
네, 아크릴 물감으로.
대박이다.
야.
저 뭔가 오이가 먹고 싶었어요.
그래요? 이거, 이거요? 저 사장님. 저 사장님.
오이 좀 더 주세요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오이 더 달라고요?
저희 오이 좀 이빠이 주세요.
<laughs> 이빠이.
오이 좀 조금만 이빠이 좀만 이렇게, 예, 많이 좀 주세요.
뭔가 오이.
그냥 아예 통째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드실래요? <laughs> 아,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배려심 있는 우리 제니 순자님과 함께 하시죠. 하시죠. 제가 저기 숙소 가면은 이거 밴드 바꿔드릴게요.
아, 진짜.
저 한번 뗐다가 다시 붙이니까 뗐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이거 하고 해서 제가 그 약 갖고 왔거든요. 약이랑 같이 해서 바르면은 내일이면은 예.
자, 이게 진정한 관찰입니다.
진짜.
다른 사람들 걱정하고 챙기는 것도 그렇고 다 맛집 같은 것도 엄청 많이 알아오셨는데 그런 <laughs> 준비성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배려하고 이런 마음이 되게 크더라고요.
대다수의 남자들은 저렇게 못한다는 걸 알아두시고, 예, 저게 꼭 저분이 특별한 거지 저희가 부족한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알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저렇게 해주면 여성분들은 굉장히 좋아한다는 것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다른 의미로 또
네.
알겠어요, 아줌마.
아이씨, 야!
근데 연인인 여자친구랑 잘 안 싸워요?
저요? 저는 잘 안 싸우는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물론 좀 약간 어느 정도 이렇게 싸울 만한 이유가 있으면 당연히 싸우지만 저는 웬만하면 좀 약간 평화주의자라서, 예, 잘 안 싸워요.
안 싸워.
예. 그러니까 서로 그럼 싫어하는 약간 유형 얘기하게 할까요?
근데 너무 예민한 사람은 힘들어해요. 뭔가 너무 지나치게 예민한 사람. 근데 섬세하고 다정한 사람들을 좋아하는데
네.
섬세하고 다정한 사람들이 너무 섬세하다 보면 그게 예민함으로 변하더라고요. 너무 섬세해야 해서.
묘하게 한 끗 차이인데?
그게 진짜 묘하게 한 끗 차이예요.
영식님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는 그런 사람 아니냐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저는 원래 성격이 좀 섬세했어요. 뭐 되게 1부터 10까지 뭔가가 다 이렇게 딱 만들어지는 걸 되게 좋아를 해요. 그리고 계획형이고. 근데 옛날에는 이게 나의 기준에서 맞으니까 남도 그랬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이거를 내가 강요했던 모습을 좀 보면서 아주, 예, 그냥 쉽게 too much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정말 진짜 딱 한 스텝만 더 나아가면은 예민이고 내가 적당선을 지키면은 섬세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사실 그 선을 지킬 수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거니까.
맞아요.
근데 저도 그걸 이해할 수 있는 포용력을 더 길러야 저.
어려운 거예요, 이거. 예민과 섬세.
아, 저 막 궁금한 거 있었어요.
뭐요?
물어봐도 돼요? 오늘 나 이거 질문 까먹을 뻔했다. 콘서트 좋아하잖아요.
네.
좋아하는 뮤지션이 뭐예요?
예, 막 혼내 이런 거 아세요?
KBS 별관 가요.
네?
KBS 본관에서 하잖아요.
이번에 해요?
별관인 거 몰라요?
저 혼내 콘서트를 2번이나 갔어가지고.
진짜요?
같은 뮤지션을 또 좋아하나 봐요.
혼내 이번에 해요. 셋째 주 혼내, 넷째 주 레이니, 다섯 번째 주 라우브.
진짜. 오.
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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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혼자 예약해놨어요.
와, 진짜요?
네.
레인이랑 라우브까지?
레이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레이니예요.
레인이 너무 좋죠.
네, 레이니 뭐 Pink Skies, Somewhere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진짜 좋아요. 듣고 있으면은 내가 약간 서부에 와 있는 그런 약간 해변가 음악 있잖아요.
콘서트 같이 가면 또 확 정들지.
오, 잘 맞는데?
근데 분위기 자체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순자 씨도 약간 좀 이제 오히려 그런 말을 좀 꺼냈다는 거는 이제 아, 조금 좋은데 걱정은 좀 된다라는 얘기를 꺼냈지만 저렇게 또 잘 통하니까.
그러게요. 예.
저는 되게 즐거웠어요. 되게 얘기도 잘 통했고, 그리고 막 몇 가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서로 비슷했던 이런 포인트, 비슷했던 사고관들이 조금 발견해졌고.
7? 그래도?
아, 7점?
거봐. 아니,
그래요?
왜냐면 긴장을
난 딱 7 같은데 뭘.
아닌데? 나 8대 9 같은데?
좀 해야지. 나는 내가 여자였으면은 4 줬어, 4.
어.
나 이 정도 가지고 만족 못해.
어.
그러니까 7 정도 줬다는 건 그래도 잘 준 거예요.
왜요?
예.
알아갈 걸 남겨놓은 거지.
아.
좀 더 알아가 보자.
아직 3은 더 이야기해봐야겠다 싶고 진짜 가치관 같은 게 나랑 맞는지 그런 거를 좀 더 진지하게 말하게 되면 확실히 더 이성적으로 보이지 않을까. 지금은 탐색전이라고 생각했어요.